네 정부가 보호하는 희귀한 보호 식물을 채취하는 것도 모자라 밀수출까지 했다고 합니다. 오늘 법원은 이들에게 추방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법원의 허락 없이는 입국도 완전히 금지시켰습니다. 한인 남성 두 명도 포함됐습니다. 보도에 전용 기자입니다. 북가주에서 희귀 식물을 불법 채집해 밀수출한 한인 일당이 결국 추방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야생동물 보호국은 두들레아를 불법 채집해 밀수출한 혐의로 김모씨 등 한인 2명과 중국계 1명이 각각 3년 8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고 추방됐다고 밝혔습니다. 두들레아는 주로 해안가 절벽지대에서 자라는 식물로 일부는 멸종 위기에 놓여 있어 채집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야생동물보호국은 김씨 일당의 체포 당시 두들레아 2,300여 그루와 1200달러의 현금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씨 등은 험볼트랭군 주립공원 등에서 두들레아를 몰래 채집해 한국과 중국 등으로 밀수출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두들레아는 한국 등 아시아권에서 한 포기당 50달러 선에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씨 등은 연방정부와 주법원의 허락 없이는 미국 재입국을 금지하는 조건으로 실형 집행을 중지하고 추방됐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